뭐 아직도 자나? 자는 게?
아, 네, 괜찮아요.
괜찮아? 일어난 게야?
네.
<laughs> 기억나시긴 하나요? 여기 어디야?
아, 어우, 너무 푹 잤네.
아, 집인 줄 아나 봐.
아,
뭐 집 안, 집 안방인 줄 아는 것 같아. 너무 편안하게 주무셔가지고 깨울 수도 있고.
아, 잘 잤다, 진짜. 아,
어, 어, 어떻습니까? 여기 뭐, 어, 여기.
아, 이게 너무 제 침대, 제 침대보다 더 편하고, 네, 집에 있는 <laughs> 제가 자는 전용 침대보다 편하고,
전혀 뭐 야전 침대인데? 집에 있는 침대? 네. 아, 편해요? 옆에 누가 없어서 편하지.
아니, 그, 이게 그 침대 기능을, 침대 기능인데, 그 해먹 같은 느낌도 같이 있어서, 네.
아, 그런 거보다. 네. 해먹? 아,
그러니까 단순하게 이 야전 침대는 그냥 짱짱하기만 해가지고 좀 어떻게 보면 딱딱한 느낌만 있는 것도 이- 사실이거든요.
네.
근데 일단은 이 가운데 있는 텐션 바가 있어가지고 어, 그, 네, 쏠리는 느낌이 전혀 없고 이 가로에 이제 길이를 조정해 줄 수 있는 게 어, 있어가지고 이게 내가 원하는 그 텐션만큼을 이제 줄 수 있어서
네. 네. 그렇죠. 아니, 안으로 안 쏠리죠. 못 봤지. 아, 아, 좀 더 부드럽게 아니면 쌩쌩하게.
네, 그런 사용자의 그 측면을 좀 고려할 수 있는 거가 좋은 것 같고요.
아, 그래, 나 그건 몰랐네. 아, 예, 예. 아, 그거는 또 새로운 네.
네,
근데 뭐 따로 개발 안 하더라도 만족시킬 수 있죠.
네. 그래서 저는 자면서 전혀 불편함이 없고, 음, 너무 좋았습니다. 진짜.
아, 솔직한 거 맞아요?
네. 자는 동안에 저는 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꿀잠을 자고 지금 일어난 것 같습니다.
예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
솔직, 정확, 담백한 우리 어, 후배님, 어, 그 느낌.
네.
어, 이인용 그 갯바위 전용 상상초월 야전침대 주무신 그 솔직한 어, 상상초월 야전침대.
음, 상상 초월 야전 침대는 대박이다. 그냥 그 야전 침대를 사실 거면 그냥 이거 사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예?
네, 저는 예,
어디 가든, 예, 좀 이렇게 대응 가능한, 그쵸.
예.
어디 가든 대응 가능한.
일단은 이제 제가 부피가 있으니까 어디선 일 인 야전 침대는 항상 불편함이 있었거든요.
예.
근데 이 야전 침대는 뭐 완전 그 단칸방이 그냥 야전 침대, 일반 야전 침대가 단칸방이라면 이 야전 침대는 거의 호텔급, 예, 그런 느낌이네요.
호텔급 그 킹, 킹 사이즈.
예, 적극 추천합니다.
어, 여튼 우리 그리고 후배님이시지만, 어, 솔직한, 어, 느낌을 바탕으로 한 그런 표현이신 것 같아요.
네. 네.
더도 말고 덜도 말고.
진짜 전 정확하게 얘기했습니다.
네, 여하튼, 음, 우리 선생님 감사드리고요.
네, 제가 감사합니다.
저는 그 기대에 부응하게끔 더욱더, 어, 개발하고 더욱더 편안한 그 상상초월 야전침대, 갯바위 전용 야전침대 만들도록, 어, 노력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제 주무실 건가요?
한번 조금 더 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.
어, 뭐, 뭐, 그냥 뭐, 알아서 하셔도 괜찮아. <laughs>
아.
요거는 여기서 딱 커트.
네.
음.